오사카 길거리를 방황하다 들어간 오코노미야키 집입니다. 위치는 여기. 상당히 많은 종류의 오코노미야키를 팔고 있습니다. 한국어 메뉴판도 있고 가격은 천 엔에서 이천 엔 사이. 오코노미야키가 전부 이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기본 베이스를 정하고 안에 들어간 토핑을 정할 수 있는데 저희는 오코노미야키, 네기야키, 요우쇼쿠야키, 모단야키 다 주문했고 마지막으로 야끼소바까지 주문했습니다. 토핑은 오징어나 돼지고기를 주로 골랐습니다. 순서대로 요우쇼쿠야키, 오코노미야키, 네기야키, 기본의 모단야키인데 각자마다 특색이 있습니다. 네기야키랑 모단야키는 파향과 면이 들어있어서 확실히 느낌이 다르고 저는 미세하게 요우쇼쿠야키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그냥 기본 오코노미야키랑 소스 부분이랑 식감이 좀 다른데 양배추가 좀 더 많고 달걀이랑 맛이 잘 어울려서 좋았습니다. 솔직히 전체적으로 다 맛있고 괜찮았습니다. 야끼소바도 맛있었습니다. 그냥 전이 면으로 바뀌고 소스랑은 거의 비슷해서 맛없기 쉽지 않습니다. 깜빡하고 영상은 안 찍었지만 여기 고베규 스테이크가 있어서 먹었는데 그것도 입에서 살살 녹았습니다. 다른 오코노미야키 집이 만석들이 많아서 그냥 길 가다 현지인들만 있고 자리가 있어서 들어갔는데 음식이 전체적으로 너무 맛있어서 강추드릴 만한 것 같습니다.